자, 한글화 마스터입니다. 열혈 스트리트 바스켓 힘내라 덩크 히어로즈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뉴욕과 유에스 네이비를 클리어를 했는데 이 플로리다 여기가 존나 세기 때문에 라스베가스를 먼저 하겠습니다. 근데 라스베가스 지금 한번 실패했고요. 멤버를 내가 리키, 쿠니오, 네, 장비를 리키한테 이걸 줍시다. 점프를 올려요. 요렇게. 열혈 시리즈가 요즘은 옛날에, 아, 작년인가 열혈 삼국지라는 건 나왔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오마카세. <clears throat> 라스베가스 갬블러즈. 슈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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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걸렸어, 걸렸어. 야, 슈테, 슈테! 야, 슈테! 다 필요 없고 슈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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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슈테! 슈테, 슈테! 십팔 대 영, 이십일 대 영. 아, 얘네들 슛이 진짜 개판이야. 십 점? 슈테! 슈테! 야, 하고, 야야야. 야, 이렇게 되면은 시간 끌어야 되는데. 야, 슈테, 슈테, 슈테. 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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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필살 마구다, 이 새끼야. 슛해, 슛해, 슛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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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수. 슛해. 죽어, 이 새끼야. 야, 슛, 슛, 슛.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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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슛해, 슛해. 슛해. 야, 모르겠다. 슛해라. 이십삼 초. 야, 제발 이거 들어가면. 슛해, 슛해. 슛! 일, 땡. 다행히 버저비터는 없었습니다. 일단 앞서가고 있으니까 여기서 세이브 한번 해주겠습니다. 아씨. 일단 때려. 슛! 아야야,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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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야, 애들 슛이 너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슛! 슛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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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해, 슛해! 슛해! 야, 받아서 슛해, 슛해! 야야야. 슛해, 슛해! 슛해, 슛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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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번에 한번 마구를 써보겠습니다. 야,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아, 실, 아, 마구 실패. 야, 슛해, 슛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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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이다. 슛이다. 슛해. 아, 잠깐만. 좋아, 달렸어. 슛해, 슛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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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해, 슛해. 칠십삼 대 사십삼. 야, 덩크는 좋아, 슛해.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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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오십 초. 야, 때려, 때려. 슛해. 슛해, 슛해. 그렇지, 잘한다. 좋았어. 야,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야, 슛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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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왜 나한테. 좋아, 마구다, 이 새끼야! 나도 마구 간다. 슛해라. 끝났다, 이 새끼야. 오케이. 팔십구 대 육십삼. 아, 이트 만에 클리어를 했습니다. 아까 지난번, 아무튼 여러 아이템을 받았다. 아까 지난번 그 한 졌을 때 말씀을 드렸는데 저게 마구를 쓰는 게 공을 잡고 네 발, 네 발짝 통통통통 하고 슛 쓰면은 마구가 나간다고 합니다. 어우, 힘들었다. 자, 그럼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겠습니다.